어려운 현재 시장에서 어떤 걸 매수해야 될지 고민되시나요? 제가 오늘 그 명확한 해답을 가지고 왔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썸네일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바로 현대로템입니다. 현재 방산주를 왜 사야 되는지 시가총액 1위 종목인 삼성전자가 잡주처럼 빠지고 있는 요즘 시장에서 왜이 녀석만 꿋꿋이 버티고 있는 건지 지금부터 짧고 쉽게 팩트를 기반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방산업은 트럼프 수혜산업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첫 번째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임기 때 국방비를 대폭 증액하면서 군사력을 강화했죠. 이번 재임 기간 역시 군사력 강화를 할 가능성이 높고 동시에 우리나라 방산주들도 기대감을 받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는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임기에도 동맹국들에게 방위비 분담금 증액을 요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로 인해서 동맹국들은 자주 국방을 강화하려는 움직임을 볼 수가 있고 세계적으로 폼이 올라오고 있는 우리나라 방산 기업들의 수혜 기대감이 올라갈 수 있겠죠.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우선주의가 굉장히 강한 성향인 동시에 중국 등 주요 대국들 경계가 극심하고 이를 통해 외교 정책 측면에서도 예측 불가능한 요소가 너무 많았습니다. 이를 통해 지정학적 긴장감이 지난 임기 때도 상당했는데요. 이번 임기 역시 이러한 지정학적 리스크에 대한 긴장감을 높일 수 있고 방산주들의 상승 트리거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트럼프 대통령은 전통 에너지 산업을 지지하기 때문에 전통 에너지 산업과 연관이 깊은 방산 기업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결국 트럼프가 다시 한번 대통령이 된 시점에서 방산기업들의 모멘텀은 여전히 살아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최근 세계적으로 한국 무기들의 폼이 올라오면서 K2나 K9 자주포 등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 그 중심에 있는 현대로템 수주액도 굉장합니다. 현대로템은 지난 2022년 폴란드에 K2 전차 천대 수출 계약을 진행을 했고 여전히 인도가 진행 중이죠. 또한 폴란드와 올해 2차 계약을 진행했고 루마니아와도 계약을 진행하는 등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에 당사의 2024년 컨셉은 4조 2천억이고 25년은 5조 4천억, 26년은 5조 9천억을 예상하고 있고 본격적으로 트럼프가 다시 정치 행보를 보이면서 받을 수 있는 수혜, 그리고 실질적인 매출 수혜와 기대감에 의한 주가 프리미엄까지 더한다면 현대로템의 전망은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보유자분들은 홀딩을 유지하시면 되겠고 신규로 매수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도 저는 추가 상승 여력이 높기 때문에 충분히 진입 가능한 구간이라고 말씀드습니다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의 핵심. 아직 시장에서는 크게 부각되지 않고 있지만 현대로템의 핵심적인 부품과 장비를 납품하는 1차 벤더 기업인데요. 현재 시가총액도 5천억 미만이라 오히려 현대로템보다 더욱 탄력적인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저는 이 종목을 강력히 권유드리는데요. 종목명을 받는 방법. 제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짧게 설명드릴게요. 요즘 저를 사칭해서 종목을 추천하고 이를 통해서 피해를 보는 사례가 너무 많아지고 있어서 종목 종목명과 브리핑은 문자로 직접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정보를 빌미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유료리딩, 멤버십 가입 등 어떠한 사익도 챙기지 않습니다. 사칭사기에 꼭 주의해 주시고요. 오로지 채널 양성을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니깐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종목명과 자세한 기업브리핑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3084-4211로 대장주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잘안 보이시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1 0 3 0 8 4 4 2 1 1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쪽으로 대장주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앞으로 최소 3배 이상의 상승이 예측되는 현대로템 1차 벤더 기업의 종목명과 브리핑 내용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